사랑하니 당근 I love you, you love me. 당근 당근 당근.
안녕하세요. 일산청솔학원 입시센터에서 근무 중인 부센터장 김건우라고 합니다. 오늘도 입시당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사 학년도 이제 정시까지 마무리가 되고 추가 합격 인원수의 발표가 어, 이십 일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그러면 이공이사 학년도 입시가 모두 마쳤냐라고 하면은 아직 한 가지의 전형이 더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그 전형인 정시 추가 모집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어, 처음 들어보셨다면 어떤 전형이고 어떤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지 배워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시 추가 모집, 저희가 다른 말로는 이제 전문대에서는 이제 자율 모집이라고 하는데요. 이 모집 전형은 어, 대학교에서 자율적으로 학생들을 이 학과에서는 이만큼 뽑겠다라고 정해놓은 기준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기준에 미달하는 학생들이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 일 날 추가 합격을 해놓고 이십일 일까지 저희가 이제 등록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는데 그 등록을 고민하다가 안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대학교에서는 이십 일까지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학생들을 받을 수가 없어요. 기존에 정시로 지원했던. 그러면 그런 학생들을, 어, 이 이제 발생했을 때 발, 발생했을 때 생기는 빈자리를 채워주는, 그러니까 결원을 발생했을 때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모집하는 전형을 정시 추가 모집 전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지원할 수 있는 학생의 어, 조건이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까다로운 편인데 어떤 전형, 어떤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지 먼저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수시 모집에서 합격한 학생은 어, 정시라고 하는 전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어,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시에서 사 년제 대학이든 산업 전문대 대학이든 이런 학교에 한 군데라도 합격을 해서 등록을 한, 마친 상태입니다 라고 하면은, 어, 지원이 불가능하다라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나와 있는 특수대학이라고 하는 건 뭐냐라고 하면은 저희가 경찰대 또는 이제, 어, 이제 사관학교, 이런 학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학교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수시에서도 정시에서도. 그러면 정시에서는 이제 어떤 게 있느냐? 산업전문대학에 등록을 했다라고 하는 학생은 어쨌든 사 년제 대학에 지원이 가능하다. 우리가 중복적으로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전형도 그와 연계해서 산업전문대학에 등록한 상태라고 한다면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사 년제 대학에 합격을 했고, 어, 등록까지 마친 상태다. 그러면은 불가능한 상태인데요. 어, 한 가지 학생의 경우, 한 가지 경우가 발-, 되는 경우에는, 충족이 되는 경우에는 지원이 가능한데, 합격을 했어도, 어, 이십일 일 수요일까지가 저희가 최종 등록 마감 기간이에요. 음, 입학금을 내고 학교에 다니겠다라고 하는, 어, 결정을 내린 게 그때인데, 그때까지, 어, 등록하지 않거나 또는 네 시에 전까지 취소를 하는 경우, 그 경우에는 추가 모집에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추가 모집의 특징이 뭐가 있느냐라고 하면, 먼저 군이 없습니다. 정시는 가나다 군으로 해서 학교가 지정된 군에서만 지원이 가능했는데, 추가 모집의 경우에는, 어, 워낙 학과도 적고 학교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학교, 그 학군이라고 하는 걸 따로 지원, 우리가 제한이 둘 수가 없어서, 어, 추가 모집하는 모든 학교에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단, 한 학교에 두 군데 학과를 넣는 거는 요강상, 어, 허가하는 학교는 있긴 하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학교들이 훨씬 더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전형이 다른 경우에는 가능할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한 학교에 한 학과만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추가 모집이라고 하는 게 아직까지 이루어지고 마지막에 기회가 남아있으니까 혹시라도 내가 올해 이제 원서가 좀 잘못돼서 자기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 그러면 어, 이십이 일부터 시작하는 추가 모집 전형에 지원하시는 거를 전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어떤 학교들이 작년에 있었는지 좀 리스트를 보고 경쟁률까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학과별로 분리하지는 않았고요. 대학 기준으로 저희가 정리한 자료를 보여드립니다. 어, 작년 가장 이제 인기가 높았었던, 어, 대학은 아무래도 한양대하고 중앙대 이런 상위권 대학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시립대까지 생각하고요. 어, 여기 보시면 좀 특이점이 이제 홍익대학교라고 있어요. 홍익대학교가 이제 다군에 존재하다 보니까 이런 추가 모집 인원수도 많고, 그래서 추가, 어, 합격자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또 이제 뒤로 밀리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추가 모집 인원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백이십육 명이라고 하는 작년에 이 모집을 했고요. 어, 지원 인원도 그러다 보니까 많았어요. 오천육백 명 정도. 경쟁률은, 어, 평소 정시 모집보다 높은 사십오 점 공삼 대 일이라고 하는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이만큼 추가 모집은 군의 제한이 없기 때문에, 어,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합니다. 중복 지원하는 경우도 워낙 많고요.
그래서 경쟁률이 기본적으로 다 높습니다. 어, 인서울권에 있는 학교들은 이 정도고요. 어, 이 외에도 이제 지방이나 경기권에 있는 이제 학교들에도 이런 추가 모집이 진행이 되니까, 어, 혹시라도 그런 학교들에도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지원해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드릴 건 이제 메디컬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작년에는 단국대 천안과 동국대 와이즈, 가톨릭 관동대, 경상국립대 이 의대들이 한 명씩 추가 모집을 진행했고, 조선대 경북대도 치대에서 추가 모집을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그러면은 이 학교가 추가 모집이니까 혹시라도 낮은 점수대 학생들이 지원을 해서 이 학교에 갈 수 있냐라고 한다 그러면, 저는 어쨌든 어, 의대를 지원했다가 떨어지는 학생들이 많고, 어, 아쉬운 경험을 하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런 학생들이 지원을 했을 때 거의 의대를 원래 갈 수 있는 점수인데 자기가 원하는 의대가 조금 더 높은 학교를 쓴 학교 학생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지원을 해서 어, 이 학교라도 가겠다라고 하는 결정을 하기 때문에 낮은 점수의 학생들이 혹시라도 추가 모집이니까 조금 더 낮은 점수에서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아니면은 좀 펑크가 나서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하고 생각을 하셨다고 하면 사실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음, 학교에서도 어, 일정 점수 이상 되지 않는 학생들을 안 뽑겠다라고 하는 경우도 어, 대외적으로는 밝혀진 바는 없으나 <laughs> 이제, 어, 어느 정도 이제 암묵적으로, 암묵적으로 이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이런 추가 모집 인원들이 이렇게 나온다. 근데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그 이쪽에 있는 메디컬 입시를 준비하셨다가 잘 안 된 학생들은 한 번쯤 어, 자기가 원하는 학교, 원하는 학과가 열렸는지 확인해 보시고 지원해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올해 이제 준비한 내용이고요. 어, 다음 주까지 진행되는 이제 이십구일까지, 이십팔일, 이십구일까지 진행되는 이 추가 모집 전형에 어, 모든 분들이 어, 잘 노려서 지원을 하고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입시센터 부센터장 김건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